안녕하세요. 더 올뉴 G80 최다 매물 보유 채널 최다 매물 보유 딜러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자, 오늘 조팀장이 준비한 이 더 올뉴 G80은요, 아, 드라이빙을 좀 즐기시는 고객님들 계시죠? 아, 좀 질주 본능이 있는, 예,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뭐 엔진도 그렇고요, 색상 조합도 그렇고 추가된 옵션도 그렇고, 아, 정말 뭐 좀 달리기를, 예, 즐기시는 그런 고객님들한테 딱 맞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라는 거, 예, 꼭 기억하시고요. 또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누구보다도 빠르게 선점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천이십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삼 점 오 터보 모델입니다. 예, 뭐 방금 말씀드렸듯이 좀 달리기, 예, 적합한 그런 엔진이죠. 삼백팔십 마력의 트윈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예, 말 그대로, 예, 달리는 맛이 있는, 어, 그런 차량이에요. 자, 바디 색상을 한번 좀 먼저 볼까요? 예, 정말 매력적인 바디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로얄 블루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로얄 블루 바디하고 어울리는 실내 색상, 고객님들 생각하시는, 예, 바로 그 색상이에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본넷 한번 좀 보겠습니다. 본넷 보시면은 아무래도 좀 이제 달리기를 좀 많이 하시던, 예, 그런 차량답게 스톤 칩이 몇 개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스톤 칩이 군데군데 몇 개 보이기는 하지만은 뭐 그래도 뭐 이렇게 너무나 뭐 훼손이 많이 됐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예, 조팀장 그냥 스톤 칩 있다라고 고객님들께 고지를 해 드리는 거예요. 자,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너무나 매력적인 바디 색상이죠. 이 짙은 청색과 블랙 색상과 가까운 이 조합이 참 정말 매력적입니다. 아마 실제로 보시면은 거부감 드시는 고객님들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예, 정말 매력적인 로얄 블루 바디라는 거, 웅장한 그릴도 예, 아주 깨끗하게 자리하고 있고요. 오백십만 원 상당의 popular 패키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쓰리디 around view 이용하실 수 있죠. 그리고 예, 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우리 고객님들 이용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이에요. 자, 휠 한번 볼게요. 휠 원래는 십구 인치 크롬휠이 기본이지만 이 차량은 또 이십 인치 크롬휠 칠십만 원 상당이죠. 칠십만 원 상당의 이십 인치 크롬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느낌 너무나 좋죠. 거기다가 삼 점 오 터보기 때문에 전자 서스펜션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아주 뛰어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타이어 tread도 상당히 많이 남았어요. 예, 타이어 tread 보시는 것처럼 아주 많이 남았습니다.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단차 있나요? 단차도 전혀 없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깨끗한, 예, 상태를 예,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좀 한번 볼게요. 예. 자, 이 로얄 블루 바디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는 하바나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추가된 옵션이 한 가지 더 보이죠? 예, 백오십만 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격자무늬 천연 가죽 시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예, 알루미늄 마감재죠. 예, G 매트릭스 패턴의 알루미늄 마감재까지 아주 스포티한, 예, 느낌을 주는, 예, 실내를 품고 있어요. 너무나 깨끗하지 않아요? 예, 정말 깨끗하죠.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놨기 때문에 고객님들 정말 만족도가 높으실 거다라는 거, 예, 제가 다시 한번 또 강조를 할게요. 자, 또 달리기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옵션이 파노라마 썬루프죠. 백사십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 적용됐어요. 그래서 로얄 블루 바디 그리고 하바나 브라운 실내, 거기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아주 삼박자를 고루 갖춘 정말로 정말로 이쁜 차량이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자, 뒷바퀴 휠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 뒷바퀴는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백팔십만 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눈길 빗길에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침수 흔적 한번 볼까요? 침수 흔적. 자, 침수 흔적도 전혀 없이 아주 아주 깔끔한, 예, 차량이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침수 차량 없어요. 도난 차량 없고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고 허위 매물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되세요. 여기 범퍼에는 약간의, 예, 스크래치가 보이기는 해요. 아마 이제 짐을 싣고 내리다가 약간씩 이제 어, 스크래치가 조금 발생을 한 것 같은데 뭐 저 정도는 그냥 애교로, 예, 봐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쪽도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아주 깔끔한 모습이죠. 단차 전혀 없고요. 앞좌석 시트 상태도 보시면 약간의 주름은 보여요. 약간의 주름은 보이지만 천연 가죽 시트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은 정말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안전벨트 끼임 자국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이죠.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느낌이 너무나 좋은 차량이에요. 느낌 정말 좋은 어, 더 올뉴 지팔공을 오늘 소개를 해 드립니다. 이제 저거 실내 들어가셔갖고 이쁜 실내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추가 적용되면은 실내가 좀 고급스러워지죠. 아무래도 가죽 대시보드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G 매트릭스 패턴의 알루미늄 마감 처리가 또 스포티함을 좀 더해주고요. 또 이 ambient light가 실내 분위기를 좀 업그레이드를 시켜줍니다. 이 하바나 브라운 이제 실내 같은 경우는 아, 조금 이제 발랄한 이미지를 이제 고객님들이 느끼실 수 있는데, 이 headlining을 보시면 또 느낌이 또 전혀 달라요. headlining이 짙은 고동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이 예, 느껴지는 예, 그런 실내입니다. 그러니까 고급스러움, 스포티함, 발랄함 모두를 갖추고 있는 예, 정말 멋진 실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이, 어, 이 파노라마 썬루프가 또 실내를 조금 더 느낌이, 어, 느낌을 다르게 주고 있죠. 예, 이 개방된 모습, 개방된 이 headlining이 확실히 실내 분위기, 예, 다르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 썬루프 작동 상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너무나 좋죠. 작동 상태도 예, 아주 아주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예, 우리 확인을 하셨고요. 전면 보시면 이제 십사 점 오 인치의 육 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그래픽을 통해서 날씨 예, 아주 쉽게 확인하실 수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 너무나 많습니다. 자, 차량도 기능 설정하시기 이제 어려워하시는 고객님들 많잖아요. 보시면은 아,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메뉴 구성, 거기에, 어, 편의 옵션, 안전 옵션이 다 적용되어 있죠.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예, 고객님도 꼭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어, 장거리 이동하실 때 너무나 좋은 옵션이죠. 예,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까지도 우리 고객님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자, 지도도 시원시원해요. 네, 지도도 확실히 시원한 모습 확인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어, 이 popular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는 around view, 차량의 사방 모습, 후방 모습, 예, 선명하고요. 육 세대 플랫폼이기 때문에 쓰리디 around view도 고객님들 이용을 하실 수 있죠. 좁은 도로 이동하실 때는 이 쓰리디 around view만한 게 또 없는 것 같아요. 차량 손상 없이 안전하게, 예, 이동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어, 에어컨 작동 상태도 좋습니다. 예, 조금 더위가 한풀 좀 꺾이기는 했는데 아직까지는 좀 더워요. 예, 터치식의 풀 오토 공조기, 예, 디자인 면으로도 느낌이 너무나 좋죠. 자, 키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마트 키 두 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고객님들 정말 요즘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이 파킹 어시스트 정말 많이 찾으세요. 좁은 공간 주차하실 때 이 어, 리모컨으로 원격 주차까지도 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이에요. 이 편의 옵션들이 전부 다 적용되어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자, 계기판 볼게요. 전자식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죠. 예, 보시는 것처럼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예, 방, 변경이 가능하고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죠. 그래서 차선 변경도 안전하게 하실 수 있고 졸음운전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전방주시 경보 센서 적용이 되어 있는 안전한 차량. 주행거리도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주행거리예요. 육만 팔천구십칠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육만 팔천구십칠 킬로미터. 자, 이 G80 차량 오 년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으시죠. 예, 뭐 넉넉히 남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차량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popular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는, 예, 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요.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시면 되는 정말 안전한 차량이죠. 안전한 차량, 편의 옵션 전부 다 적용되어 있는, 예, 편안한 차량, 예, 운전하기 참 편안한 차량, 질주까지도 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 내장재 상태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 시트를 먼저 볼까요? 뒷좌석 시트. 하, 역시 하바나 브라운 시트 너무 이쁘죠? 그리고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 좋습니다. 예, 뭐 주름 하나 없이 정말, 예, 뭐 차큰이 없다라고 해도 될 만큼 정말 에스에스급의 뒷좌석 시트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armrest, 이제 고객님들 많이 아시죠? popular 패키지 적용되어 있으면 뒷좌석에 다기능 버튼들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열선 시트 이용하셔야겠죠? 예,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오디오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 그리고 후면 전동 커튼, 예, 후면 전동 커튼까지 뒷좌석에서 전부 다, 예, 컨트롤 하실 수 있으니까 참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뒷좌석 오토 공조기도 너무나 편한 부분입니다. 뒷좌석 승객분께서 요 두 가지만 갖고 있어도 적용이 되어도 좀 편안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죠.
Legroom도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넓어요. Legroom도 넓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 뭐 누가 앉으셔도 전혀 불편함 없으실 거고요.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죠. 그래서 자외선에서 우리 고객님들 보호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프라이버시까지 지키실 수 있는 이런 부분까지도 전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뭐니 뭐니 해도 뒷좌석에 딱 탑승을 하시면은 이 개방된 파노라마 썬루프를 바라보실 수 있잖아요. 예, 여행 가실 때 뭐 가히 최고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은 우리 고객님들 단풍 여행 가셔야죠. 단풍 여행 가셨을 때 딱 뒷좌석에 앉으셔갖고 하, 이 하늘 바라보시면은 단풍이 아마 바로 보이실 거예요. 느낌이 너무나 좋지 않아요? 예, 우리 고객님들 이런 차량 놓치시면 후회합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세요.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이천이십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형의 제네시스 더 올뉴 G80 삼 점 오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자, 느낌이 너무나 좋은, 예, 로얄블루 바디에 너무나 이쁜 실내, 하바나 브라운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이에요. 추가된 옵션도 아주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옵션 리스트 자막으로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고객님들 구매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주행거리 약 육만 팔천 킬로미터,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어요. 이제 가격 공개해 드려야겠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 드리는 금액은 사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거나 실차 확인하고 싶으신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까지 하시면 정말 후회 없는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이 차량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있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요. 그런 차량 만약에라도 판매되면 당연히 백 퍼센트 취소 환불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